빨리 쳐야지. 들어오면서. 그래, 이렇게 치는 거야. 던져, 던져. 그래, 이렇게 가야지. 던져나가. 그래, 어깨 좀만 돌리고, 던져나가. 그래. 들어오면서 던져. 그렇지. 왼발이 잡아주는 거야. 왼발이. 자, 돌리고, 몸 돌리고. 그렇지. 자, 이거 어떻게 할 거야? 그래, 그렇게 가야지. 원인은 빨리 쳐야지. 들어오면서. 그래, 이렇게 치는 거야. 던져, 던져. 그래, 이렇게 가야지. 던져나가. 그래, 어깨 좀만 돌리고, 던져나가. 그래. 들어오면서 던져. 그렇지. 왼발이 잡아주는 거야. 왼발이. 자, 돌리고, 몸 돌리고. 그렇지. 생각을 하고. 그렇지. 무조건 스윙해야 돼. 돌아서서 스윙. 돌아서서 스윙. 나오면서 스윙. 왼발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야지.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나와요. 괜찮아. 무조건 휘둘러, 그냥. 휘둘러 버려. 그래, 잘했어. 자, 생각을 하고. 그렇지. 무조건 스윙해야 돼. 돌아서서 스윙. 돌아서서 스윙. 나오면서 스윙. 왼발 앞으로 나와. 앞으로 나와야지. 그래, 이렇게 나와야지. 나와요. 괜찮아. 들어와, 들어와. 그래. 들어가. 그래, 밀어. 그렇게 밀으란 말이야. 왜 못 밀어? 밀어. 그래, 이렇게 밀어야지. 그게 미는 거야. 예? 자, 한 번만 더. 네, 여러분. 밀어나가. 그래. 자, 밀어나가, 앞으로. 그렇지. 돌아서서 나가. 미리 가. 공 보고 가야지. 공 보고 가야지. 그렇지.